안녕하세요. 영 CEO들의 꿈을 응원하는 코치 김진영 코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코칭을 진행하면서 코칭 중간에 우리가 세웠던 목표를 얼마만큼 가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세션을 가졌었어요. 그것에 대한 경험을 여러분들하고 나누고자 합니다. 제 고객은 본인 스스로가 자기가 원하는 것은 performance를 잘 내고 동료 선후배들과 친밀하게 지내고 싶은 나였어요. 근데 그게 뭔가 잘 안 되고 있었던 거죠. 제 고객은 본인의 성향과 본인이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잘 맞지는 않는 것 같다고 여러 번 이야기했었어요. 저는 물론 제 고객의 성향과 현재 하고 있는 일의 연관관계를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도록 질문하고 서로 브레인스토밍하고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 고객이 저랑 같이 점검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내가 하고 있는 것을 더 잘하고 열심히 하는 게 내가 원하는 것이었어요. 근데 원하는 게 여러 개인 줄 알았는데 저하고 함께 코치님하고 함께 대화를 하면서 하나로 뭉쳐진 느낌이 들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더 성장하고 싶었었는데 적절한 피드백이 주위에서 없었던 것이 저를 불안하게 했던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상사로부터 피드백을 받고 또 동료로부터도 피드백을 받고 싶었던 거죠. 내가 얼마만큼 잘하고 있는지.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 고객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코치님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다 보니 앞으로 시간을 갖고 여유 찾기를 하려고 해요 라고 했습니다. 뭔가 불안했었던 거죠. 초조하기도 했었고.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제야 제대로 된 나를 봤어요. 제대로 된 나를 봤어요. 여러분들, 이 말씀을, 이런 표현을 고객으로부터 들었을 때 코치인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? 저는 매우 기뻤습니다. 그리고 스스로 만족스러웠습니다. 그리고 고객이 고마웠습니다. 네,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